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 육 장 팔 절 말씀. 아멘. 본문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사람들이 공의와 인애 그리고 겸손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공의를 행하는 것은 올바른 일을 하는 것, 옳은 것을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인애를 사랑하는 것은 다정하고 상냥하며 다른 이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을 말하며, 마지막으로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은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그분의 의지와 명령을 따르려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가 육 장 팔 절이 주는 시사점은 참으로 깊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에게 내면을 돌아보게 하며 우리의 삶에서 무엇이 정말로 중요한지를 일깨워줍니다. 세상의 번잡함 속에서 종종 잃어버리기 쉬운 가치들, 공의, 인애, 겸손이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삶에서 이 세 가지 가치를 어떻게 더 잘 실천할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이 구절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이웃과의 관계 개선, 나아가 사회적 정의를 실현하는 데에도 영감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이 귀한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고 정의, 인애, 겸손을 어떤 방법으로 구현하고 있습니까? 이 세 가지 가치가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또 어떻게 하면 이들을 더욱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을지 묵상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